안녕하세요, 맥킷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겨울왕국 투의 개봉을 맞이하여 준비한 굿스마일에서 발매한 엘사 넨도로이드가 되겠습니다. 우선 제품 사양 먼저 보겠습니다. 제품명 넨도로이드 겨울왕국의 엘사가 되겠고요. 제조사는 굿스마일이 되겠습니다. 발매 날짜는 이천십오 년도 공오월 달에 발매가 되었으며, 야, 벌써 사 년도 전이네요. 발매가는 삼천팔백구십구 엔, 세금 별도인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가로는 일본 아마존에서 오천사백 엔에 판매가 되고 있으며, 국내샵 같은 경우에 사만 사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여동생인 안나의 넨도로이드의 경우 국내샵보다 일마존이 더 싼 편이니, 어, 구매하시려면 되도록 해외 직구를 하시는 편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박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한눈에 보기에도 박스의 크기가 일반 넨도로이드 박스보다 큰 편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박스의 정면을 보시면은 치명적인 엘사 여왕님의 모습과 함께 넨도로이드 넘버 사백칠십오 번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 넨도로이드가 오래된 모델이라는 것은 이 넘버를 보시면은 실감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넨도로이드 발매 넘버가 천 번을 찍은 기념적인 일이 있었거든요. 자, 전면은 개방되어 가지고 일단 넨도로이드 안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박스의 왼쪽 상단을 보시면은 아주 자그마하게 겨울왕국의 이름이, 어, 일본 형식으로, 일본어 형식으로 변형이 되어서 찍혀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나토 유키노 조오. 자, 직역하면은 안나와 눈의 여왕이라는 제목이 박혀져 있죠. 우리가 흔히 아는 겨울왕국이라는 이름이나 어떤 FROZEN이라는 이름보다는 일본은 이런 식으로 풀어가지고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디즈니의 로고도 굉장히 작게 들어가 있죠. 자, 박스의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은 우리에게 친근한 굿스마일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박스의 뒷면에는 넨도로이드의 상세 이미지샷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어, 박스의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요, 여기에 디즈니의 상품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잘 안 보이실 건데 디즈니 엔터프라이즈라는 미키마우스의 로고가 함께 들어가 있고요. Age of fifteen and up, 여기도 십오 세 이상 이용, 어, 연령 제한이 걸려져 있습니다. 보면은 영 세에서 삼 세 유아에게는 주지 말라고 되어 있고요. 아마 이 넨도로이드에 들어있는 어떤 루즈나 이런 파츠들 때문에 애기들 입에 들어갈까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엘사 넨도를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저세상 피규어 채널을 운영하면서 처음으로 언박싱하게 되는 넨도로이드인데요. 첫 넨도가 엘사 여왕님이라니. It's my honor, Your Highness.
자, 엘사 넨도를 블래스터 상태로 벗겨보았습니다. 일단 눈에 보이는 구성품으로는 엘사 여왕님의 소체랑 그리고 올라프. 아, 이 올라프를 보니까 지난번에 그 루리웹에서 어떤 덕후분께서 하신 말씀이 갑자기 떠오르는데요. 그분이 댓글로 올라프를 사면은 엘사가 따라오는 구성품이라는 표현을 해서 제가 그걸 보고 약간 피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 밖에 여기 보시면 올라프를 지지해주는 스탠딩 루즈랑 그 다음에 엘사의 손 위에 올려져 있는 어떤 얼음 결정의 루즈, 그 다음에 엘사의 표정 두 개 파츠와 손 루즈 세 개가 같이 동봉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눈길을 끄는 것은 엘사 소체 바로 뒤에 있는 바로 요 베이스가 되겠습니다. 딱 봐도 일반 넨도로이드랑은 벌써 차이가 있는, 그 일반 넨도로이드는 보통 사각지고 작은 그런 핀 형식의 베이스가 달려있죠. 자, 이제 엘사 넨도를 블래스터에서 꺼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사 넨도를 개봉하여 전시한 모습입니다. 우리의 엘사 여왕님이 단아하게 양손을 가지런히 모으시고 이쪽을 바라보고 계시는데요. 이제 엘사 여왕님을 마음껏 주무를 여러분들은 지금 아렌달의 퀸 엘사를 보고 계십니다. 자, 일단 넨도 리뷰는 제가 처음이라서 피규어 리뷰와는 좀 봐야 할 시점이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머리카락인 헤어 부분은 아주 막 그렇게 금발인 느낌은 아니에요. 이 상품이 미개봉 상품이었어도 발매 연도가 오래돼서 그런지 머리카락의 발색이 그렇게 좋은 편 같지는 않습니다. 그치만 드레스의 디자인은 마음에 듭니다. 크리스탈 블루의 색감에 망토는 반짝이를 사용하여 신비감을 더했고, 무엇보다 베이스가 일반 넨도의 그 사각진 핀 베이스가 아니어서 그런지 디즈니의 어떤 클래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얼굴의 조형은 넨도로이드답게 귀염뽀짝 터지게 만들어졌고 눈의 데칼 색상도 이쁘게 구현되었습니다. 여기에 올라프를 이렇게 올려주면은 전시 완성입니다. 자, 그럼 이제 루즈들을 파츠라고도 하죠. 뭐 다른 프로 유튜버분들은 루즈라고 하시던데 장비나 부속품을 일컫는 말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루즈들을 한번 하나하나 확인하고 어떻게 교환을 해야 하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이 엘사의 표정 파츠들입니다. 자, 이런 각도로 살짝 웃고 있는, 입을 굳게 닫고 웃고 있는 표정과 활짝 웃고 있는 표정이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표정이 더 마음에 드니까 이 표정으로 한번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넨도로이드를 이렇게 드시고요. 여기 보시면요, 이 머리와 이 머리에 이 접합 부분, 이음새 부분이 보여요. 눈에. 보통 넨도로이드들은 이 머리카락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머머리가 된 상태에서 머리를, 얼굴 파츠를 교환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머리를 다시 껴주면은 이렇게 밝게 웃고 있는 엘사 여왕님의 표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이는 파츠는 요 얼음 결정. 넨도로이드 박스의 예시를 보시면 이 얼음 결정이 엘사의 손에 달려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자, 그 엘사의 손이 어떤 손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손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봤는데, 이 손에 보시면은 아주 쬐까맣게 구멍이 하나 나 있습니다. 이 구멍에 이 루즈를 껴서 전시를 하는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게 들어가나?
My heart rages around like an ocean in my head because there are so many things that I left unsaid.
구멍이? 안 들어가는데? 아, 예, 어떻게 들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서 팔 부분을 교체를 해주는 것 같아요. 이 보통 넨도로이드들은 이 어깨랑 팔, 그 다음에 이 손목의 루즈가 다 구동이 되게끔 돼 있는데, 이 엘사 넨도는 보시면은 팔에 관절이 하나도 없고요. 그 다음 발 부분을 보면은 발도 관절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교환할 때는 그냥 이 팔을 통째로 뽑아버리시면 됩니다. 다른 넨도들에는 뭐 손 루즈도 있고 팔 루즈도 있고 뭐 별거 다 있는데 이거는 간단해서 아주 좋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요렇게 각도를 좀 조절해주면은 활짝 웃고 있고 손에서는 아이스 효과를 내고 있는 그런 전시가 가능하겠습니다. 어, 게다가 이 넨도는 등에 이렇게 핀을 꼽아서 고정하는 파츠의 루즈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망토로 지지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지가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개인적으로 여기 핀 꼽아가지고 그 사각 베이스에다가 전시하는 게 되게 까다로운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요렇게 전시만 하면은 됩니다. 특별히 베이스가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대로 둬가지고 어디든지 진열이 가능하니깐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굿스마일에서 발매한 겨울왕국의 엘사 넨도로이드. 벌써 사 년 전 모델이며 그 말은 겨울왕국 작품 자체가 개봉한 지 사 년 이상의 세월이 흘렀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렇게 오래된 작품이 벌써 이 탄을 제작하여 우리의 곁으로 돌아온다니, 이야, 정말 감회가 새로운데요.
가격적인 면에서 봤을 때 국내 샵에서 판매되고 있는 다른 넨도로이드보다는 비교적 저렴한 편에 속하는 넨도라고 봅니다. 퀄리티 면에서도 디즈니의 위엄을 볼 수 있고 베이스 부분이라던가 물론 뭐 관절의 디테일은 좀 아쉽긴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간단해서 좋았어요. 구매하신다면 강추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리뷰로서는 처음 해보는 넨도 리뷰였는데 이상하진 않았나 걱정이 됩니다. 앞으로 피규어뿐만 아니라 이렇게 넨도도 한번 리뷰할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현재 진행형으로 진행하고 있는, 어, 구독자 백 명 이벤트 럭키박스에 대한 당첨자 발표는 이번 주 토요일 날 추첨을 통해서 제가 발표를 해드릴 테니까요. 잔뜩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